이곳은요, 동구릉에서 제일 앞쪽에 있는 능이에요. 예, 수릉이고요. 수릉. 그러니까 문조. 그러니까 원래 익종이죠. 익종. 근데 이제 대한제국 때 문조로 바꿔요. 이 누구냐면은 순조 있잖아요. 순조? 순조의 아들이 아들. 순조의 아들이고 헌종의 아빠야. 그러니까 순조의 아들인데 순조가 그 수렴청정 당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가 친정하고 하면서 이미 그 척실 세력이 바로 하면서 세도 정치로 가잖아요. 그래서 그러는 과정 중에 있던 상황인데, 그러다 보니까 왕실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는 과정 중에 여기도 이제 나름 강단도 좀 있고 똑똑한 사람으로 보여지는 뭐 그런 기록들이 몇 개 있어요. 그런데 22살에 죽어. 왜? 왜? 참 이상해. 그렇게 어떻게 22살에 왜 죽었을까? 그러는 바람에, 예, 뭐, 아들 죽고, 또 아들은 낳았어요. 그게 이제 헌종인 거예요, 헌종. 그러니까, 할아버지에서 아들로, 아니, 할아버지에서 손주로 그냥 점프 뛰는, 그러니까 영조에서 정조로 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, 순조에서 헌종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에 있는 아빠야. 중간에 있는. 왕은 안 됐는데 나중에 대한제국 시절에 그래도 아들이 왕이니까 추종해가지고 <laughs> 익종으로 했다가 나중에 이제 문조로 해가지고 있는 거지. 아, 22살에 요절을 했어. 참, 왜 그렇게 일찍 죽었을까, 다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